아, 자, 영준선생님입니다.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은요, 순서 추론이고요. 자, 이제, 어, 이 빈칸에 이제 첫 번째 읽고, 이제 일 번을 읽고, A, B, C를 이제 순서 맞추는 건데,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거죠. 삼십육 번부터는 이제 간접 쓰기에 해당하는 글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aking a small request입니다. 어, 요게 이제 주어가 되겠죠? 아, 요구하는 것입니다. 조그만 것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백 원만 빌려줄래? 이백 원만 빌려줄래? 이렇게 하는 거죠. 조그만 요구를 하는 것. 근데 어떤 요구냐면 사람들이 수용할 만한 거죠. 사실 백 원 없는 친구는 없잖아요. 그리고 뭐 오십 원, 요새 오십 원은 없겠지만 잘, 뭐 백 원, 이백 원, 이렇게 오백 원 이렇게. 아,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조그마한 요구를 만드는 것이 동명사가 주어입니다. 어, will 할 겁니다. 어, 자연스럽게 증가시킬 겁니다. 가능성을요. 어떤 가능성이다? 그들의 수용할 가능성이라는 거죠. 요때 이제 수용, 뭐를 더 큰, 더 큰 요구라는 거죠. 나중에 더 큰 요구를 받아들일 가능성을 증가시킨다는 거죠. 그럼 이 글이 이제 여기서 끝난 거예요. 왜? 조그마한 것을 계속 요구하다 보면 나중에 백 원, 이백 원 빌리다가 나중에 천 원 빌려달라면, 어? 왜 너 아, 그때는 빌려주면 안 빌려줘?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조그마한 요구를 여기서 조그마한 요구를 계속 받아들이다 보면 후에는 뭐가 된다? 큰 요구로 이어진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답은 이미 다 선생님이 복원을 시켜놨습니다. 왜냐면 저 변형 강의이기 때문에 시험에 이제 학교 시험에 어떻게 변형될까 그거를 조심해, 아, 그걸 알려주는 거니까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 이건 잘 봐야 되겠죠. 앞에서 그러면 조그마한 예를 했더니 큰 예를 나중에는 뭐 다시 들어준다 이런 내용이니까 예를 들어서 salesperson이 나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세일즈 하는 사람이 나왔다, 판매원이 나왔습니다. 판매원은 말 리퀘스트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리퀘스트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누구에게? 너에게 사인하라는 거죠. 뭘 사인하냐면 petition입니다. 어, petition이랑 petition이랑이 뭐냐면 이제 탄원서라는 거예요. 탄원서에 이렇게 사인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어떤 탄원서냐면 prevent 막는 탄원서라는 거죠. 아주 cruelty against animals입니다. 아, 동물들에 대해서 너무 잔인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야, 이거 너무 잔인하지 않니? 요걸 좀 못하게 좀 탄원, 탄원서를 올리는데 네가 좀 청원서를 올리는데 좀 저거 사인 좀 해주라. 돈 안 들잖아요. 간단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 This, 이것이 very small request입니다. 이런 것도 this니까 너무 간단하지만 앞에 한 문장 위치로 괜찮겠죠. 그래서 아주 조그마한 요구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will do 해요. 그렇게 해요. 뭐 한다? What the salesperson ask입니다. 아, 요때 what은 관계대명사죠. 아, 뭐 한 거? What 다음에 음, 어, 관계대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 동사가 하는 것. 즉, salesperson이 요구하는 것을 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거기다가 이제 뭐 사인을 해주겠죠.
자, 이 단서는 여기는 after this, 그렇게 하고 난 뒤에, 그렇게가 뭔데? 아주 조그마한 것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이때 the가 또 나왔으니까 이제 충분히 알 수 있겠죠. 그 salesperson이라, 그 salesperson은 뭐 한다? 요청합니다. 너에게. 자, ask 사형식 동사니까 너에게 뭐뭐인지를, 요때는 whether, whether하고 같은 겁니다. 뭐뭐인지를 물어보는 거죠. You are interested in입니다. 네가 관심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 뭐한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지요. Buying any cruelty-free cos, 어, cosmetics입니다. 어떤 잔인성이 없는, 이때 free랑은 없는 겁니다. 어, 잔인함이 없는 업계에서 뭐 만든 화장품을 살 수 있겠니? 라고 이제 관심 있니? 라고 물어본다는 거죠. 너 가, 그들의 가게에서. 자, 이 문장이 이제 학생들이 좀 어려웠을 겁니다. given이라는 것은 주어졌을 때, 고려했을 때 considering의 뜻입니다. 어, 독립분사구문인데요. 그래서 considering, 뭐 했을 때? 아, 고려했을 때 말입니다. 어떤 사실을 고려했는데 이때 that은 동격이 되십니다. 어떤 사실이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를 한다는 거죠. 이전의 request에 동의한다는 거죠. 앞에 조그만한 뭐를 요구에 동의를 했잖아요. 어, 이런 거에 동의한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뭐 하는 요구냐면 그 탄원서에다가 뭐 했었던 이전에 요구에 동의했었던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전에 이게 동의했다는 사실에 고려, 고려하자면 그들은 will be more likely to입니다. Be likely to 뭐뭐 할 것 같은데 더 뭐뭐 할 것 같다는 거죠. 그 제품을 살 것 같다는 거죠. 앞에 조그만한 요구를 들었잖아요. 들어줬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큰 요구를 듣는다고 했잖아요. 제일 첫 번째. 그 예로 이제 뭐가 됐다? salesperson이 야, 여기에 탄원서에 사인 좀 해줘라 했는데 다음에 가면 이 동물들을 학대하지 않는 그렇게 만든 이렇게 화장품을 소개했을 때 뭐 한다? 어? 앞에도 했으니까 사인을 사준다는 거죠. 그러면 그 이유가 뭘까? 뒤에 나오겠죠. 자, 그들은, 그 사람들은 make such purchases, 그런 구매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salesperson이 take advantage of라는 것은 이용을 하는 거죠. 뭘 이용하냐면 인간의 어떤 경향을, 어떤 tendency를 요구한, 아니, 사용한다는 거죠. 여기서 인간의 tendency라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빈칸이 되는 거죠. To be consistent, 일관성이 있다는 거죠. 그들의 말과 행동에 뭔가 야, 니는 그래 말해놓고 왜 다르게 말해? 야, 한 번 말했으면 지켜야지. 뭐 이런 식의 어, 일관성을 지키고자 하는 사람의 어떤 성향, 이때 tendency는 경향이거든요. 일관성을 지키고자 하는 인간의 경향을 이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뭐 한단 말이야? 원합니다. 일관성이 있게 되는, 야, 저 사람은 한 번 말하면 지키는 사람, 한 번 자기가 싫다고 하면 싫은 거고 좋으면 계속 좋은 사람이야. 일관성 있는 것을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keep saying입니다. 계속 말을 하는 거죠. yes라고. 만약에 그들이 이미 그것을 했다면, 요게 이미 그들이 했다면, 했다면이 뭐다? 작은 요구를 받아들였다면 나중에 큰 요구도 받아들인다는 거죠. 왜? 뭐 하고 싶어서? 일관성이 있는 사람으로 보이기 싶어서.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제일 중요했습니다. 조그만 요구를 하는 것이죠. 어, 조그만 요구를 하는 것이 결국에는 조그만 요구를 갖다가 이제 하는 것이 받아들이게 한다는 거죠. 받아들입니다. 나중에는요, 가능성인데 더 큰 요구를 뭐 하게끔 아, 받아들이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조그만 요구를 사람들한테 받아들이게 하면 나중에 뭐 한다? 사람들이 더 큰 요구를 받아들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연결사는 잘 봐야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안 됐어. 어, salesperson의 예를 들었고요. 아이고, 처음에 어, 이 탄원서에다가 사인 한번 해줄래? 어, 이런 걸 맞게 탄원서를 해도 라는 거죠. 그럼 이것은 아주 조그만한 요구라는 거죠. 조그만한 요구니까 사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해줄 거예요. salesperson이 물어본 대로. 그런데 이제 후에 또 물어보는 거죠. 야, 너 요런 거 어, 잔인함이 없는 화장품을 살래? 좀 물어보는 거죠. 어, 뭐를 고려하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했다는 거예요. 이전의 요구에 prior request에 전부 다 탄원서에 사인을 했잖아요. 이런 사람을 고려하자면 아마 그들은 그 제품을 살 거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판매원들은 어, 사람의 어떤 경향들을 이용했는데 어떤 경향이다? To be consistent입니다. 아, 좀 뭔가 일관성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이런 사람의 경향들을 이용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또 뭐한다? 원해요. 일관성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서 계속 yes라고 말하는 거고요. 이미 뭐 했던 거에서 이미 그들이 한번 말했던 거에 대한 일관성을 보인다는 거죠. 자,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